여홍서. 예.
어, 무슨 게임이에요?
여우석.
아, 진짜, 진짜, 네.
뭐해, 뭐해?
형, 뭐, 무슨 게임 하고 싶어요, 형?
야, 게임, 게임.
형님? 홍석이는?
글쎄, 음...
요즘에 유행하는 게임은 어때요? 그치.
뭐가 유행하겠어?
어, 연유 있대요.
아, 아, 아.
어, 뭐가 있어요? 굉장히 어려운 게임입니다.
우리 어려운 거 잘하잖아.
삼육구 아시죠? 삼육구에 삼십일을 합쳤어요. 이, 나는 아니지. 이십구, 이십구.
삼, 십! 하하하.
대꾸는 너한테 있지.
삼십일.
삼십일, 삼십일.
신원아, 너 사진 잘, <laughs> 너 사진 잘, 사진, 사진 찍는 거 좋아하잖아. 알았어. 삼십이, 삼십삼,
삼십사, 삼십오.